출산하고 나서야 남편이 유부남의 자식까지 있었다고요? 충격적인 진실 앞에 이혼을 결심한 이 아나운서 누구일까요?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이화여대 과학교육과를 졸업하고 1997년 MBC 아나운서로 입사, 치열한 경쟁을 뚫고 방송가에 입성한 그녀는 단숨에 주목받게 됩니다. 그녀는 바로 김주하 아나운서인데요. 2003년 MBC 뉴스데스크 여성 단독 앵커로 발탁되며 단정한 진행, 똑 부러지는 멘트로 워너비 아나운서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2004년 외국계 금융사에 다니던 강 씨와 결혼. 그러나 결혼 후 드러난 충격적인 진실, 결혼 당시 이미 유부남이었고 자식까지 있었다는 사실을 숨긴 채 혼인을 진행했던 겁니다. 심지어 시어머니가 혼인 무효를 피하기 위해 서류까지 조작. 결혼 후 김주하는 남편의 상습 폭행에 시달렸고 아이들에게까지 손을 대는 모습을 보며 결국 결단을 내립니다. 2013년 결혼 9년 만에 이혼 소송을 제기, 2년 7개월의 법적 다툼 끝에 이혼이 확정됩니다. 그녀는 2015년 MBN 뉴스 메인 앵커로 복귀하며 과거의 아픔을 딛고 다시 뉴스 현장의 중심에 섭니다. 누구보다 강인하게 진심 어린 목소리로 세상을 전하는 그녀. 여러분이 기억하는 김주하 아나운서의 모습은 무엇인가요?